생각하는 방식을 배우는 거야. 머리랑 상관없어. 머리랑 얘들아. 진짜 상관없어. 응? 생각하는 방식 배우는 거지. 이걸 제일 잘하라는 게 아니잖아. 응? 내가 진짜 나 뜀틀을 한 번도 성공해보지 못한 정승제인데 뜀틀로 대학 간다 그러면 나 1등급 받을 자신 있어. 어? 물론 나보다 손흥민 같은 아저씨들이 1등급 받기에 훨씬 빠르겠지만 나도 1등급은 받을 수 있다니까. 뜀틀로. 그걸로 왜 못해? 그걸로 대학 간다면 해야지. 나 같은 저주받은 몸도 연습 맨날 할 거 아니야. 손흥민 아저씨가 5시간 할 때 나는 50시간 하면 되지. 그러면 1등급 나온다고. 4%라니까. 상위 4%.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상위 4%로 잘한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건 지구상의 공부밖에 없어요. 나머지는 잘한다는 소리를 들으려면, 그것도 직업으로 가지려면, 와. 내가 노래하는 정도가 상위 4% 정도는 될 거야. 근데 가수를 못 하잖아. 일반인들 중에서 노래방에서 좀 하는 스타일이거든, 내가. 가수에는 택도 없어요, 택도 정말. 어? 그래서 재작년에 복면가왕 나왔을 때 1라운드는 내가 이겼거든. 왜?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배우였거든. 근데 2라운드는 R&B 가수였거든. 처절하게 깨졌어요, 처절하게. 그게 재능이야, 그게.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그 사람처럼 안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그래도 노래를 가지고 직업으로는 못 삼지만 상위 4% 안에는 들 수 있단 말이지. 어? 누구나 연습을 하면. 수학도 마찬가지인 거야. 재능이 맞는데, 아니, 요즘 따라 계속 그런 쇼츠가 많이 돌아다니는 게 꼴보기 싫게. 공부는 재능 맞습니다. 뭐 이런 얘기. 공부는 재능이 맞다니까? 재능이 맞는데 내 얘기는 4% 아니! 11% 안에 들면 되잖아. 2등급 받으려면. 그건 재능 없어도 된다 이거지. 재능으로 태어난 한 0. 몇 퍼센트 애들이 걔네들을 줘버리고 나머지 10.9% 정도 가지고 우리끼리 싸우면 되잖아. 그럼 2등급은 나올 거 아니야. 내 얘기는 그 얘기예요. 그러면 공부 때문에 평생 불이익은 안 받는다 이거지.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다 하라 그러는 거야. 내가 여러분 보고 다 서울대 갈 수 있다는 얘기가 아니야. 그 얘기가 아니라 공부 때문에, 그러니까 엄마 아빠들이 여러분 공부시키는 이유는 공부가 발목 잡을까 봐 그러는 거예요. 뭐를 하려 그래도 나중에 예를 들어서 먹방하는데 공부가 발목 잡지는 않을 것 같은데. 어? 아무튼 좀 뭔가를 하려 그러는데 공부가 발목 잡을 수 있거든. 뭐 취업을 하거나 뭐를 하려 그러는데 딱 보고 사람들이 이렇게 낙인을 찍어버릴 수 있거든. 아, 이 사람 좀 불성실하구나. 성실도거든, 성실도. 아무튼 빨리 해봐. 이게 무슨 유전자야, 이게 무슨 유전자. 다 가르쳐줬는데. 신발!